네, 안녕하세요. 아이비컴퓨터입니다. 네, 오늘은 어, JBH 뒷자리 이팔일사 고객님 컴퓨터인데요. 어, 이제 고객 확인용이고요. 어, 뭐 늘상 똑같은 뭐 조립 영상입니다. 네, 일단 한번 부품 소개부터 바로 들어갈게요. Ryzen 삼천육백 씨피유가 들어갈 거고요. 네, Ryzen 삼천육백, 그리고 어, 메인보드는 ASUS 이엑스 에이 삼이공 엠 Gaming 들어가고, 그 다음에 메모리는 삼성 디디알포 팔 기가 두 개, 이만 천삼백. 네, 이천십, 이십, 아, 이십 년 십삼 주차 모델입니다. 잘 이렇게, 이렇게 하면 보이나? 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갤럭시 알티엑스 이공육공, 네, 알티엑스 이공육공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저 화이트 색상이고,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는 웬디 블루 에스에스디 오백 기가. 예. 그리고 케이스는, 어, DARKFLASH DLM 이십이 MINT 색상입니다. 이거는 다 케이스 조립하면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파워는 육백 와트, 마이크로닉스 육백 와트. 네. 네, 이렇게. 그리고 이제 하나가 더, 어, 여기 이제 CPU 쿨러는 ThermoLab Trinity White, 이렇게 이제 조립이 될 거고요. 네, 빠르게 조립, 조립 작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파워랑 그래픽 카드만 좀 내려놓고 메인보드. 오늘 이천십, 이천이십 년 칠월 십육일 목요일이고요. 이게 뭐 꾸준하게 인기 있는 메인보드입니다. 다 ASUS 에이 삼이공 엠 Gaming. 여기 이제 전원부가 뭐 나름 잘 돼 있어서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서머랩 트리니티. 이게 제가 저번 먼저 번 영상에서 한번 이게 뭐 좀 팬이 잘 안 도는 문제가 이슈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뒤로는 그런 문제가 뭐 안 나와서 음 그냥 저희도 계속 요거를 잘 쓰고 있어요. 뭐 옵티마 투도 뭐 써보고 제가 여러 그 부품들을 사용을 해봤는데 그 이게 제일 온도를 제일 잘 잡는 것 같더라고요. 이 정도 금액대에서 이게 사만 원 정도 되는데, 사만 원대 이제 사만 원, 사만 원 좀 안 되는 그 씨피유 쿨러 중에서는 온도 잡는 게 가장 무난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걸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제 인텔 십 세대도 이제 많이 지금 나가는 편이라서 에이엠디 삼천육백이 이제 조금, 음, 판매량이 줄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조금 해봅니다.
네, 조립 다 됐고요. 지금 이제, 어, 부팅까지 화면도 잘 들어오고, 지금 시스템 온도도 보다 보시다시피 이제 사십사 도, CPU 온도 사십사 도, 메인보드 삼십사 도. 네. 지금 그 Thermolab Trinity를 장착을 했기 때문에 저기 CPU 온도가 한, 한 오, 오 도에서 십 도 정도 좀 잡힌 거고요. 그냥 기본 쿨러 쓰시면은 한 오십삼 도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이렇게 됐고, 어, 칠월 십육일 지금 열두 시가 아니라 한 시죠? 십삼 시. 팔 기가 두 개, 삼천육백 Ryzen, SSD 오백 기가 웬디 거 이렇게 인식했습니다. 지금 웬디가 이제 앞으로 나오는 그 에스에스디는 지금 샌디스크랑 합병을 해가지고 이름이 샌디스크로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하여튼 참고해 주시고, 네. 하여튼 뭐 시스템은 정상, 네, 안정적으로 온도 유지되고, 네, 정상입니다. 이제 윈도우 설치하고 이제 고객님께 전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조립은 이제 이렇게, 어, 끝났고, 이제 전체적인 케이스 한번 모습 보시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빨리 조립이 됐죠. 네, 생각보다. 그리고 이제 민트 색상에 대한 이미지가, 어, 그렇게 좀, 음, 나름 그렇게 많이 나가는 모델 색상은 아니어서, 어, 저도 처음 조립하는 건데, 어, 이쁜, 그냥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이 케이스 자체가 워낙에 그, 이 깔끔 컨셉이라서 뭐 질리지 않고 무난하고, 엘이디도 은은하게 잘 들어오고, 그래픽카드 엘이디도 뭐 알티엑스 이공육공 이렇게 써있진 않지만 저 갤럭시라는 데만 불이 이렇게 들어오고, 네, 메인보드 쪽에도 엘이디가 은은하게 들어오네요. SSD 보이고, 하여튼 조립은 잘 된 것 같고요. 깔끔하게. 예. 어, 하여튼 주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저희 그 샵 다나와 가격으로 견적해 드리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